안녕, 찬중아. 어, 안녕. 얼굴이 좋아 보이네. 고마워. 미래에는 좀 살만해? 뭐, 그럭저럭 잘 살고 있지. 아니, 요즘 내가 취업 걱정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거든. 그래서 너한테 좀 묻고 싶은 게 있어.
얼마든지 물어봐.
근데 너 어디에 취직했어? 나? 나 엘지 이노텍에 취직했어.
대기업? 정말?
맨날 삼각김밥 지겨워. 돈 많은 날은 뭐 거기에 컵라면 추가해서 먹고. 너는 지금 뭘 먹고 있어? 나는 삼시세끼 회사밥 먹고 있지. 안 지겨워? 뭔 소리야.
와, 오, 저게 뭐야? 맛있어 보인다.
헐, 저게 어디 백화점 푸드코트야? 그래, 어쩐지 얼굴 때깔이 달라 보이더라. 너네 회사는 어떤 회사야? 엘지 이노텍은 최첨단 소재 부품 분야의 기업이야. 카메라하고 전장부품 등의 분야에서 글로벌 부품 시장을 선도하고 있지. 아, 그렇구나. 미래에 내가 갈 회사라니 되게 기대된다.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대기업이면 뭐 돈이야 걱정 없겠지만 맨날 야근에 주말도 사라지고 미래의 너는 더 힘들겠지? 내 인생에 쉬는 날은 언제일까? 나 주말에 데이트 나간다.
연애? 네가 연애를 한다고? 와, 취업 다음으로 진짜 정말 좋은 소식이다.
나도 연애할 날이 오긴 오는구나. 우리 회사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네. 우리 회사에는 권장휴가라는 게 있고, 그리고 내 휴가 때는 팀장님도 날 간섭할 수 없다고. 그리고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콘도나 생활연수원도 엄청 많아서 여행 휴가 가기 정말 좋다고.
와, 겁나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뭐 액추에이터 설계하는 거나 기구 설계하는 건데, 근데 만약에 내가 회사를 들어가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까? 나는 지금 씨티오에서 일하고 있는데 뭐 기구 설계를 하고 또 액추에이터 설계도 하고 있어. 우리 회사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학위 파견이나 케어 코칭 같은 제도를 통해서 나를 체계적으로 육성해 줄 수도 있어. 나도 되게 신기했어. 물론 아직 신입이라서 경험은 적지만 뭐 앞으로도 엄청 기대돼.
미래에 나는 정말 행복하겠구나.
고마워. 내가 곧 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 나도 오글거리지만 힘내볼게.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 그래. <laughs> 고마워. 내가 곧 너니까.
칼퇴하시나요?
저요? 네, 지금부터 엄청 칼퇴하죠.
아, 행복하시네요.
좀 더 위에?
예?
위에서 조금 낮게.
그만 부탁할게요.